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58편 묵상, 어디로부터 무엇을 위해, 어디로부터 무엇을 위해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의 시로 알려진 오늘 시편 58편은 부패한 권력자 그리고 악한 권세자들을 향한 이 하나님의 심판을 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린 이 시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권력, 권위, 권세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 그리고 그 진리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권세, 권력에 대한 하나님의 첫 번째 가르침은 무엇이냐면 모든 권세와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볼 수 있냐면 이 다윗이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불의한 권력자들을 하나님께 심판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본문의 내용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 내시며. 아멘. 6절부터 계속 9절까지 쭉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악한 권세자들, 이 그들의 악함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로부터 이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이 권력이 이 지금 현재 지도자들, 권력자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께 이들의 심판을 맡겨드릴 이유가 없겠죠. 만약 이것이 사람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며 사람에게서부터 생겨난 것이라면 그냥 인간 사회에서 심판이 이루어지고 인간끼리의 그 어떤 룰의 규칙에 의해서 그것에 대한 판결이 이루어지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이들의 심판을 맡겨드린다는 것, 그것은 이 권세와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인간에게 위임된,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절 말씀에 보면 또 이것에 대한 또 하나님의 또 귀한 가르침이 있죠. 요한복음 로마서 13장 1절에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이 귀한 또 이 권세 또 권력 이것에 대한 가르침이죠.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다. 하나님이 정하신 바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 이 피조 세계 가운데 권세, 권력, 권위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것이며 또 하나님이 인간에게 부여하신, 위임하신 것이라는 것. 그래서 두 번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성경의 가르침은 뭐냐면 이 권세, 권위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멘. 하나님이 이 권세를 주셨을 때는 그 권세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이 반드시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게 뭐냐면 정의를 말하고 또 올바른 판결을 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시기 위해서 이 권세자들에게 권세를 하나님이 위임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다윗이 이 시를 기록했을 때 그때의 통치자들이, 권세자들이 어땠다는 거예요? 정의롭지 않게 판결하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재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권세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것은 너무 잘 아시잖아요. 인류의 역사 속에 단 한 번도 권력이 부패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힘을 사용해 왔던 사람들, 인류의 역사. 하나님은 이 권세를 부여하셔서 나라를 잘 통치하게 하고 또한 이 나라 가운데 사람의 손이 잘 닿지 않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게 하고 또한 이 세상에 죄가 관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고 공의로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또 법이라는 걸 주셔서 그 법 가운데 판결하게 하실 때 올바르게 판결하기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와 권세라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그 힘을 사용해 왔던, 그래서 그 권력을 가지고 청탁을 받고 뇌물을 받고 또 자기 가족을 위해서 또 자기 이 출세를 위해서 또 자기가 이 지금 권세를 잡고 있을 때 물 만났을 때, 물 들어왔을 때 노저으라고 그때 자기를 배불리는데 사람들이 그 권세를 사용하고 그래 왔단 말입니다. 그건 너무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다윗 시대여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다윗이 이 58편을 기록하고 있을 그때에도 공의롭지 않고 정의롭지 않은 이 권력자들의 존재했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 그 권세를 맡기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그 권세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두 번째, 왜 하나님이 그 권세를 주셨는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걸 사용하라고 주셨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뜻을 사용해야 할 권세자들이 죄 가운데 빠질 때 일어나는 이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아멘. 이 권세를 잘못 부리면 사람을 죽이는 데 사용하는 거죠. 하나님이 권세자들에게 권세를 주셨을 때는 살리라고 주신 것 아닐까요? 그 힘을 잘 사용해서 사람을 살리라고 주신 건데 독사와 같이 사용해요. 사람을 물어요, 그 힘으로. 근데 그 힘으로 물 때 중요한 특징이 뭐냐? 귀를 막았다. 이렇게 표현하죠. 귀를 막았다. 연약한 사람의 소리에 귀를 듣지 않고, 소리를 듣지 않고, 백성들의 원성을 들을 마음이 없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의 사정을 들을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권세를 사용하고 재판을 하고 그렇게 한단 말이죠. 공정하게, 공평하게, 그래서 억울함을 풀어줘야 할 이 권세를 가진 자들이 오히려 귀머거리 독사와 같이 듣지 않고 귀를 막고 죽이는데 자신들의 권세를 사용하는 그런 모습이 인류의 역사 속에 계속 있어왔다는 걸 또 우리 알고 있고, 다윗의 시대의 통치자들이 그렇게 살아왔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차적으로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에 또 그 권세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용돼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권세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권세자들 뽑는 선거권이라고 하는 권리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백성을 위할 줄 아는, 이게 선거 철 때마다 막 입 발린 소리에 속아 넘어가지 말고 또 뭐 어디 출신, 나도 어디 출신이니까 라고 뽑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지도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그 권세를 가지고 국민을 위할 수 있는 사람인가, 또 정직과 공평과 정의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인가, 그것을 올바로 보고 선택할 수 있는 크리스찬들이 돼야죠. 그렇죠? 우리 나는 호남 출신이니까, 나는 영남 출신이니까, 이건 크리스찬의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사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아니에요. 그 지도자가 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 가치관, 또 정책, 이런 것들 잘 들여다보고 선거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하고, 또 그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저도 어른들께 그렇게 배웠는데, 첫 번째가 담임 목사를 위해 기도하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영적 지도자가 딴짓거리 하면 그 교회가 완전 무너지는 거거든요. 마찬가지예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딴 생각만 하는 사람이 세워지면 그 나라가 휘청휘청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된단 말이죠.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걸 믿기 때문에, 그게 그냥 인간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그 어떤 것이라면 그냥 인간 사회에서 뭐 어떻게 뭐 흘러가겠지 뭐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둬야 될 그 어떤 것이겠죠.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믿는, 성경의 가르침대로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니까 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으로부터 온 권력, 권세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것을 놓치지 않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모든 권세가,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 속에 어떤 일상이든 권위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가정에서 부모로서의 권위, 일터에서 직장 상사로서의 권위, 선배로서의 권위, 교회 안에서 신앙의 선배 또 직분자로서의 권위, 이런 게 자연스럽게 생겨나거든요. 인간 사회 안에. 근데 그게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다. 그걸 우리가 믿는다면 나에게 부여된 부모로서의 권위, 선배로서의 권위, 신앙의 직분자로서의 권위, 이걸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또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그 권위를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사용할 것인가? 이걸 고민하셔야 돼요. 그럼 같은 권사님들끼리도 선후배가 있고 또 장로님들끼리도 또 직분자들 안에서 그러니까 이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게 인간 사회라는 거죠. 근데 그 권위가 내가 오래 믿었으니까, 내가 연장자니까 내 말을 순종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부여받은 이 권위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위해서 우리가 쓰임 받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신앙의 사회에서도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세상 권세자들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걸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목사님들도 그런 분들도 있고 직분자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면서 막 뉴스에 나옵니다. 그래서 교회를 흔들어 놓고 교회를 다 힘들게 만들고 이런 분들이 나와요, 실제로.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근데 1차적으로 뭐냐? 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모르고 또는 무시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자기 신앙인이라고 말하면서도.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건데, 그러면 겸손하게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사용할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막 세상 권력자들처럼 뭘 엄청난 권세를 가진 것처럼 살려고 한단 말이죠. 목소리를 높이려고 하고, 왜 내 말을 듣지 않냐라고 말하고.
그래서 교회 안에 하나님이 주신 이 권세, 권위가 자연스럽게 작동해야 되는데 오히려 막 목소리 큰 사람들이, 또 세상적으로 돈 많이 가진 사람들이 뭐 이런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존재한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배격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이 성경의 가르침대로 하나님이 주신 권위, 권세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야, 사용해야 한다는 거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이 위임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이 권세를 똑바로 사용하지 않으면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말씀합니다. 10절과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시작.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심판하심을 니네가 반드시 보게 될 거다. 그래서 10절에 보시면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미요. 이게 참 무서운 일이죠. 이런 일이 없어야 되죠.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시는 걸 보고 의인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위임하신 권세, 권위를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고 자기 유익을 위해 사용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세상의 권력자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두려워해야 돼요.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져야 돼요. 성경 말씀을 분명히 알고 믿는 자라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잘못 사용할 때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또한 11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 하나님이 심판이 임할 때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여러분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 또 이 하나님이 위임하신 이 권세들을 잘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보상하시겠다, 갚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또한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보게 될 거라는 거죠. 야, 하나님 진짜 계시구나. 하나님이 그 잘못된 권세자들을, 악한 권세자들을 심판 진짜 하시는구나.
우리가 권세를 위임받았을 때 똑바로 해야 되겠구나. 이걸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두 가지를 꼭 적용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 권세의 출발점이신 참된 왕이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권세가 권위가 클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목이 곧아지면 안 되고 겸손해야 돼요. 그 맡기신 것에 대한 하나님 심판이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적으로 보면 목회자일수록 더 겸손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이 더 크게 오는 거죠. 신앙생활 오래 해서 직분을 가질수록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맡기신 목적을 분명히 깨닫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셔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우리가 뭐 권세를 찾아야지 권위를 갖기 이게 아니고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위임하신 권위가 있는 삶이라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 안에서 부여된단 말이죠. 하나님이 주신 권위가. 그것을 왜 맡기셨을까? 부모의 권위를 주신 이유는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잘 양육하라고 주신 겁니다. 교회에서 직분의 권위를 주신 이유는 교회를 더 잘 섬기라고, 지체들을 사랑하고 더 섬기라고 주신 하나님의 권세이자 권위입니다. 그걸 깨닫고 그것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권세를 위임하셨습니다. 주님, 우리 살아가는 인간 사회에 존재하는 이 권세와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온전하게 사용해야 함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위임하신 권세가 많을수록 더욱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권세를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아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께서 그렇게 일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